그러면 두부밥을 준비했는데 오늘 좀 맛있게 감독님들한테 처음 드셔보시죠, 다들? 제가 제일 잘하는 요리 중 하나거든요. 네, 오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게 좀 답답하네요, 의자가. 두부가 잠겨야 돼요, 기름에. 아, 두부밥은 우리나라의 길거리 음식들이 있잖아요. 막 떡볶이랑 그다음에 막 순대 이런 것처럼 북한의 길거리 음식이에요. 국민 음식. 그다음에 이걸 하나에 튀길 순 없으니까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자를게요. 이렇게 하면 너무 조각이 많이 안 나오니까 좀 안에 이렇게. 네. 어우, 냄새 너무 좋다. 이거는 들러리일 뿐 이게 주인공이죠. 왜냐면 양념이 맛 없으면 안 먹는 거죠, 뭐. 다들 이 양념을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마법의 양념장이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밥을 안에다 넣어줘요.
아, 그 안에 양념을 넣는 거예요?
아니죠. 양념은 취향껏 발라 드시는 거죠. 네.
그러네요. 이거 엄마가 약간 해주는 듯한 느낌이네.
그쵸?
엄마 밥.
오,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드시는 방법이요. 여기에다가 양념장을 취향껏 이렇게 해서 올려요. 취향껏 올려요. 너무 피가 흐르려나? 예쁘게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 먹습니다, 여러분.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